마켓인터뷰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뉴스토마토 보도국의 김혜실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다음 달이면 중국에서 전국인민대표대회, 이 전인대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 전인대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 또 이것들이 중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중국 전인대 일정과 영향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전국인민대표대회 전인대라고도 하죠. 중국의 전인대는 중국 최고 국가기관으로서 의사결정기관이자 집행기관입니다. 대회는 매년 1회 열리는데요. 올해는 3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회에 참여하는 대표는 주로 1급 행정구의 인민대표회에서 간접 선거를 통해서 선출되고요. 그리고 군과 각 소수민족도 대표를 가집니다. 대표자 수는 3천여 명이고 임기는 5년입니다.
네, 전인대에 대해서 시작에 많이 언급이 되고 있다 보니까요. 중요한 회의다라는 점은 알겠는데요. 어떠한 모멘텀들이 좀 세부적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중국 경제가 정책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점에서 전인대에서 나올 수 있는 정책들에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다음 달 예정된 전인대에서 경제 성장률 그리고 소비자 물가 또 통화량 등이 결정되기 때문에 하반기 중국 경제의 큰 좌표가 될 겁니다. 우선 지난해 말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언급됐듯이 중앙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난 하반기 부동산 가격과 거래량 추이를 감안하면 올해 완화적 통화 정책이 펼쳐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이는 경기 개선 모멘텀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될 텐데요. 이러한 부분을 고려할 때 강도와 속도 측면에서 급격한 개선보다는 안정적인 개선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전인대에서 추가적으로 어떤 정책이 나올지 관심이 모아지는 이유입니다. 미중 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연구원께서는 이번 전인대에서 경제사회체제 개혁 전반적으로 주목해볼 부분 어떤 부분 짚고 계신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새 지도부의 경제정책 핵심은 공평과 고효율 그리고 지속 가능 세 가지 원칙에서 추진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중국 정부 같은 경우에는 개혁 작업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토지개혁뿐만 아니라 국유기업 개혁 그리고 행정개혁의 추진력을 강화시킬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다른 질적 효율성을 강조시키기 위한 정책 방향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중국은 빠른 성장보다는 7.5%의 안정성장을 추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물가도 3% 내 통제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임금 상승도 10% 전후로 높게 책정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측면에서는 중국 소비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커진 시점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공평과 고효율, 지속 가능한 점 이런 세 가지 경제 원칙을 핵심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경제 성장에 얘기를 할 때 도시화가 빠질 수 없겠어요?
네, 향후 중국 경제 발전의 키워드는 도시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형 도시화 계획이 사상 처음으로 국정과제로 선정되고 그리고 도시화 방식도 양적 도시화 추진에서 질적 도시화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중앙정부 주도하에 진행될 도시화는 과거와는 분명 다를 텐데요. 명목상의 도시화율보다는 실질적인 도시화율이 제고되는 과정에서 중국 내 소득 격차가 축소되고 중산층 보강을 통한 내수 확대 정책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중앙정부의 신형 도시화 중장기 로드맵은 3월 전인대 전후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중장기 로드맵의 골자는 다양한 규모의 도시들을 고루 육성하되 도시화의 속도와 질을 모두 제고하는 데 있을 겁니다.
네, 이 도시화에 대한 큰 틀은 이미 지난해에 제시가 된 상태인데요. 어떠한 내용들이 거론됐는지 좀 세부적으로 짚어주시죠.
네, 지난해 말 확립된 신형 도시화 원칙은 도시 진입 기준의 완화, 그리고 도시와 농촌의 통합 발전, 중소형 도시 균형 발전, 그리고 건설 용지에 대한 합리적 통제, 또 주거 환경 및 인프라 공공서비스 개선, 환경보호 이 6가지로 요약됩니다. 지금까지 무분별한 도시화 방식은 교통난과 주택난, 그리고 환경 문제 등을 초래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인민생활의 질 제고에는 실패했던 만큼 이제부터 도시화는 구조적인 문제들을 동시에 해결하면서 투자보다는 소비 주도의 경제 발전을 꾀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질적 도시화의 경제 효과가 어느 정도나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중국 신형 도시화는 도시 유입 인구의 거주 환경을 제공하는 인프라 증설과 공공서비스 확대가 일단 기대되고요. 그리고 도시 유입 인구의 구매력 상승에 따른 제반 산업의 성장, 또 도시화에 따른 농촌의 현대화 개조, 또 지역 간 산업 재배치와 도시군별 특색 있는 발전 등으로 이어지면서 거시경제의 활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정부는 신형 도시화가 향후 10년간 매년 40조 위안, 즉 경제 성장률 4%포인트씩 늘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LG경제연구원은 2020년까지 도시 소비 지출은 21%, 그리고 전국 소비 지출은 11.8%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교통통신, 가정, 설비용품, 교육문화, 오락 등에 대한 도시 가계 지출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미중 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께서는 도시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경제적 효과 어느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시는지 들어봤습니다.
중국은 스마트 시티 시범 도시로 90개 도시를 지정했습니다. 또한 국가발전개혁위원회 같은 경우는 651개 도시의 환경보호 관련 프로젝트가 올해부터 추진되고요. 또한 265개 사물 인터넷 보급과 관련된 도시들에서 추진되게 됩니다. 하지만 새 도시와는 환경이라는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 덧칠해진 정도에 불과한데요. 도시별로 재정 상황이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재정 상황이 악화되어 있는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는 도시화가 빠른 속도로 진전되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앞으로 매년 4조 위안의 도시화 투자 사업들이 진행되는 만큼 중국의 도시화와 관련된 우리나라의 대중국 수출 관련 종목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네, 도시화와 관련해서 4조 위안의 투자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네.
도시화 이야기를 계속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재정정책과의 통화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중국 정부는 올해에도 적극적인 재정정책과 신중한 통화정책 기조를 유지할 텐데요. 2000년 이후 2012년까지 총 13년 동안 7번에 걸쳐 반복적으로 언급된 중국의 전형적인 정책 기조이기도 합니다. 지난 12월 중앙경제공작회의에서 안정성장을 강조하면서 경제정책의 연속성을 언급했던 만큼 기조 자체가 변하지는 않을 텐데요. 이러한 측면에서 2013년 경제성장률 목표는 지난해와 동일한 7.5% 수준으로 설정될 전망입니다. 재정적자 목표는 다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미 중국 정부는 당초 재정적자 8천억 위안에서 2013년에는 1조 2천억 위안 정도로 재정적자 목표를 50% 가까이 상향했죠. 작년부터 진행된 세금 인하 등 세수 증가율 감소에 따른 영향입니다. 미중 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연구원께서는 올해 중국의 재정정책과 금융정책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환율 전망까지 해주셨습니다. 들어보시죠.
중국은 앞으로 적극적인 재정 정책뿐만 아니라 중립적인 통화 정책을 계속 유지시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는 중국이 국가 인프라 투자에 본격적으로 전개되게 되고요. 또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펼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위엔화는 생각보다 절상 속도가 상당히 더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는 작년부터 자본수지가 적자로 전환이 됐고요. 중국의 경상수지 흑자폭도 GDP 대비해서는 2.6%에 불과하기 때문에 위엔화 절상 압력은 좀 낮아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올해 위엔화는 6.0 위엔에서부터 6.3 위엔에서 변동성이 큰 그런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네, 이 적극적인 재정 정책과 중립적인 금융 정책에 대해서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이 달러 대비 위안화 환율은 6.0에서 6.3 위안까지 될 것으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내수 촉진 얘기도 나왔었는데요. 내수 부양 정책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중국 상무부가 소비 촉진을 2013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기로 했을 정도로 내수 부양에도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중국 상무부가 내놓은 2013년 상무공자 7개 중요 임무에 소비 촉진과 새로운 소비 성장 분야 발굴 및 육성을 주요 과제로 명시했는데요. 올해 소비 확대를 위해 유통 현대화를 적극 추진하는 동시에 시장 감독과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신용을 통해 가전, 주택, 자동차 등을 구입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 각종 폐기 제품을 편리하고 신속하게 회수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시마다 1시간 이내 거리에 농산물, 수산물, 그리고 식품 등을 구입할 수 있는 시장을 설립하고 가짜 상품 및 지적재산권 침해 상품을 적극 단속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국은 글로벌 경기 침체로 수출이 둔화되면서 수출 대신 내수 주도형 경제로 구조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소비 확대에 나선 겁니다. 중국 상무부는 작년 소비의 경제성장 기여도가 55%에 달해 지난 2006년 이후 처음으로 투자 기여도를 앞질렀다고 밝혔습니다. 조용찬 소장께서는 소비 촉진과 이에 따른 내수 부양 가능할 것으로 보십니까? 들어보시겠습니다.
중국 정부는 13억 인구를 지렛대로 삼아서 소비를 중심으로 한 그 성장 방식으로 전환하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현재 소비의 그 GDP 대비 공헌율은 55%에 불과하지만 앞으로는 선진국 수준이 80% 수준까지 끌어올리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소득 분배 제도 개혁이 올해부터 시작이 되고요. 또 중소기업의 합법적인 권익 보호라든지 금리의 시장화도 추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감세 정책뿐만 아니라 새로운 가전 하향 정책, 그리고 에너지 절약형 자동차와 관련된 보조금을 지급하는 정책들이 시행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소비와 관련된 여러 가지 호재들이 우리나라의 대중국과 관련된 소비재 품목들이 다양화 수출 형태로 전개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중국 쪽에서는 소비 시장이 확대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네.
여러 가지 정책들, 새로운 가전 하향 정책이라든가 자동차 지원 정책 등이 기대되기 때문이다라고 덧붙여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하지만 소비 시장이 확대되기 힘들다라는 의견도 함께 좀 맞서고 있죠.
네, 소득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부가가치 창출의 원동력이 되는 3차 산업 개발이 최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현재 중국 고용 구조를 보면 1차, 2차, 3차 산업 고용이 모두 30%대로 이루어져 있어 3차 산업이 미국이나 한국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겁니다. 노동인구의 3분의 1이 농업, 광공업에 종사하고 있는 현재 고용 구조로는 진정한 내수 부양을 논하기 어렵다는 건데요.
중국 정부의 가전제품과 자동차 보조금과 같은 단기적인 내수부양 효과보다는 이러한 3차 산업 개발을 핵심으로 보는 일부 전문가들은 산업구조 변화는 단기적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내수부양에 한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앞서 좀 기대되는 중국의 정책들을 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중국 경제 성장은 이제 어느 정도 가능할까요?
네, 중국은 올해 7% 후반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전망치들 살펴보면요. 우선 중국 최대 싱크탱크인 사회과학원이 연간 중국 경제전망 보고서를 통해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을 기존의 7.7%에서 8.2%로 올려잡았습니다. 그리고 보아 메릴린치 역시 중국 경제 성장률을 기존 7.6%에서 8.1%로 올려잡았고요. 또 국제통화기금 IMF가 중국 올해 경제 성장률을 8.2%로, 세계은행이 8.1%로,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8%를 전망했습니다. 다음 달 전인대에서 구체적인 정책들이 나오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울 수 있을까요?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께서는 중국 경제 성장률 올해 8%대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의견 들어보시겠습니다.
올해 중국의 GDP 성장률은 8.3%로 예상이 되는데요. 분기별로 보면은 3분기에 8.5% 전후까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국이 내년에도 고속 성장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수출 증가율이 급속도로 좀 높아져야 되는데요. 아직은 미국과 유럽의 수출 시장이 회복될 조짐이 지금 나타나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측면에서는 올해 대중국 수출은 중간재나 소재보다는 소비재라든지 중국 도시와 관련된 그 테마 쪽으로 대중국 수출이 조금씩 더 늘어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은 8.3% 전후가 될 것으로 예상하셨습니다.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보려면 하반기 수출 회복세를 봐야 할 텐데요. 중국의 인프라 투자 확대와 소비 회복으로 우리나라 대중국 수출은 회복될 것으로 예상하셨습니다. 3월 전인대에서 시장 예상과 같은 정책들이 나올지 좀 더 지켜보고 투자 전략들 잡으셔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국 인민대표대회 전인대에 대해서 좀 전망 살펴봤고요. 향후 우리 경제에 미치게 되는 영향까지 알아봤습니다. 김혜실 기자와 미중산업경제연구소의 조용찬 소장 의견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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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토마토 모닝쇼 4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